시편 이십이 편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함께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나를 멀리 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내게 그 입을 벌림이 찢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으니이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큰 회중 가운데서 나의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서원을 갚으리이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에 주를 전할 것이며 와서 주의 공의를 태어날 백성에게 전함이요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아멘. 오늘은 시편 이십이 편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만일 우리 주변에 욥과 같이 고난에 처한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그분을 어떻게 대하시겠습니까? 극도의 슬픔 속에 빠져있는 이들에게 사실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알게 됩니다. 서른네 살에 큰 딸을 잃게 되었던 리라, 리타 모렌 씨의 제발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그 시 안에 담겨져 있는 시인의 슬픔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제발 내가 슬픔을 완전히 극복했는지 묻지 말아주세요. 나는 결코 완전히 극복할 수 없을 겁니다. 제발 내가 느끼는 것을 당신도 알고 있다고는 말하지 마세요. 당신 또한 아이를 잃었다면 모를까요? 제발 버티고 살아가라고 말하지 마세요. 이렇게 버티고 있잖아요. 제발 당신의 마음이 아프다고만 말해주세요. 제발 내가 울어야 한다면 울도록 내버려 두세요. 건드리기만 해도 터져버리는 비누방울처럼 극도의 슬픔에 잠겨있는 사람에게 우리는 자신의 표정조차도 오해를 불러일으킬까 싶은 우려감이 생겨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시편의 시인은 우리가 감히 접근할 수 없을 정도의 슬픔 중에 빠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를 고통스럽게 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시인이 지금 당한 고난이 무엇입니까? 첫째로는 하늘이 막히다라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시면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인이 하나님과 관계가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시인은 하나님과 매우 가까운 관계였습니다. 둘 간의 관계는 매우 친밀한 상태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라는 시인의 고백이 이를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라는 시인의 고백이 이 절에서도 계속됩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어찌된 일인지 그토록 친밀했던 하나님이 전혀 느껴지질 않습니다. 전화를 해도 부재중이고 찾아가도 만날 수 없는 그런 사이가 된 것 같습니다. 완전히 눈을 감아버리신 듯 시인의 아픔을 외면하고 계시는 듯, 외면하고 계시는 듯한 지금 느낌을 받습니다. 부르짖고 또 부르짖고 목이 쉬고 이제는 신음밖에 터져 나오지 않는데도 애타게 호소하고 있는 시인을 향해서 하늘의 문은 이렇게 닫혀져 있는 상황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 내면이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육 절에 보니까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비방하는 소리, 백성들이 조롱하는 소리가 어쩌면 맞을지도 모르겠다라고 할 정도로 시인의 자존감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곳저곳에서 들리는 조롱의 소리에 가만히 내 자신을 보아하니까 정말 내가 그렇게까지 인정을 받지 못한 사람인가, 내가 이렇게까지 형편이 없는 사람인가 라고 하는 생각이 들면서 내면의 용기가 점점 사라져가고 있는 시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람 대우를 못 받는 것 같은 내 처지에서 그여, 그야말로 나, 내 자신을 벌레 또는 벌레만도 못한 것처럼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현저히 무너져 내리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사람이 무섭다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힘으로 시인을 억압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곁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게다가 한 명도 아니고 많은 황소, 힘센 소들이라고 말합니다. 억척스러운 사람들이 시인을 몰아붙이니까 저들의 소리 지르는 소리만 들어도 하늘이 찢어질 것 같고 그로 인하여 시인의 마음도 찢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삼 절에 보니 부르짖는 사자 같으니다 라고 말합니다.
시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온순한 자세로 시인을 대하지 않습니다. 공격적이고 폭력적인 자세로 시인을 위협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십육 절에 보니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라고 말합니다. 결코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부정한 사람들이 곁에 둘러서서 듣고 싶지 않은 이야기, 또한 보고 싶지 않은 비꼬는 표정들을 가지고 시인을 괴롭히고 있는 것입니다. 시인은 사람들이 무서울 뿐입니다. 이와 같이 시인은 내면과 외부의 모든 상황들이 최악의 형편이 되어버린 듯한 입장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이 시편은 다윗의 시이기는 하지만 구약의 학자들은 이 시편을 메시아 수난 예언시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고백 어디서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습니까? 십팔 절에 보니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라는 이 구절이 누군가의 죽음의 현장에서 보았던 것과 동일하다라고 느껴지지 아니하십니까? 이 시편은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던 예수님의 모습을 그대로 묘사하고 있는 예언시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가장 처절하게, 가장 고독하게, 가장 냉정하게 모든 사람들의 몰 인정 가운데서, 그리고 하늘의 무정함 가운데서, 그리고 수치와 조롱을 온통 느끼시면서 돌아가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예수님의 고난은 모든 인간들이 당할 수 있는 고난을 한 몸에 받으셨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은 일 절부터 이십일 절, 이십일 절까지의 암울하고 처절했던 분위기가 이십이 절 이하부터는 완전히 뒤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존감마저 탈탈 털려버린 채 무너져 버렸던 시인이 이십이 절에서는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마저 끊어진 듯 싶었던 시인이 웬일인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무서웠던 사람들이었는데 그들 앞에서 주의 이름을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진 것입니까? 우리는 그 이유를 이십사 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시인은 자기 자신을 건져주시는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십사 절을 보시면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소리를 듣고 계시고 또 모든 처지를 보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적절한 시기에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시인은 믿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처절한 고통과 수치와 슬픔과 아픔 속에서도 그 이후에 일어날 기쁨의 일들을 바라보면서 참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내는 연단을 이루면서 이후로 소망을 이루게 한다라고 로마서 사 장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고난 속에서 소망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고 하는 그때를 기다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때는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때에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입니다. 칼빈은 말하기를 다윗과 같이 비록 하나님의 응답이 늦더라도 실망치 말고 계속 기도하는 것이 바로 신앙인의 모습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 여호와 하나님을 기대하고 바라는 신앙인의 마지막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자기 백성의 환난을 간과치 아니하시고 건져 주십니다. 이것이 고통 중에 있는 성도의 삶을 반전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힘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고통 중에 있습니까? 욥과 같은 고통 속에서 또 오늘 시인의 그 고통과 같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고는 있지만 도저히 왜 이러한 고통이 내게 찾아왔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하는 답답한 가운데 있습니까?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의 곤고함을 보시고 우리의 울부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께 교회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버티고 인내하라는 말보다는 기도하면서 여러분들 곁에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위로하신 가운데 마음의 힘을 얻으시고 건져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고 각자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